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과 9절 그리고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뜻을 정한 인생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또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은 같은 시대를 살아갔던 이스라엘 포로 시대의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었고 그들의 삶의 신앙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다니엘은 하나의 우리의 희망이 되고 모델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충만한 은혜와 이런 지혜를 받은 것은 부러워하면서도 어떻게 다니엘이 이러한 지혜를 얻었는지, 어떻게 이러한 은혜를 받았는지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다니엘이 다니엘이 될 수 있었던 이유와 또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니엘처럼 거룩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길을 제시해 줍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다니엘이 뜻을 정하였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들도 뜻을 정하고 살아갑니다. 내일부터 정말 다이어트를 해야지라는 그러한 결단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내가 영어 공부를 해보겠다, 아니 운동을 해보겠다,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결심을 하면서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하지만 작심삼일일 때가 많지요. 하지만 다니엘이 정한 뜻은 달랐습니다. 그것은 다니엘이 정한 뜻은 바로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을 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바벨론 왕 이 느부갓네살은 각처에서 포로로 끌어온 사람들 중에서 인재들을 택해서 3년 동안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 기르고 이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쳐서 3년 후에는 그들 가운데 그 바벨론의 지도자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의 신앙 양심상 왕이 주는 이 포도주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아마 그 음식들이 먼저 우상들에게 바쳐지고 나온 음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 구약 시대, 구약 성경에서 유대인들에게 먹지 말라고 금했던 돼지고기 같은 불결한 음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음식에 탐닉하면서 바벨론 문화에 서서히 동화되는 것을 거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경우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괜찮다 그러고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조차도 다 그렇게 하는 건데 어때? 라고 말하는 것이지만 우리의 마음의 양심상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생각할 때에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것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 이거는 기뻐하지 않는 것 같다. 또 하나님 말씀과는 다른 것 같다. 또는 정직하지 못해서 내 신앙 양심상 허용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시내산 40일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이번에 대면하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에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하지만 때로는 여러 가지 세상의 뉴스들이나 세상의 어떤 즐거움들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고 그것을 막아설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도 나 정도면 괜찮지 않아. 세상 사람들은 아예 시내산 기도회 이런 거는 모르고 심지어는 성도들 중에서도 시내산 기도회를 하지 않기도 하고 나는 그래도 한 번, 두 번은 참석하고 때로는 할 때마다 참석하는데 나 정도 하면 괜찮지 않아 라고 우리는 생각하기가 쉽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을 정하는 것은 단순히 그 외형적으로 우리가 그냥 참여하는 것 정도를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정도로 만족하지 말라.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다니엘처럼 너 자신을 더럽히지 않도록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은 3년 동안 뜻을 정해서 결단을 했어요. 하지만 너희는 이 40일 동안이라는 기간 동안에 결단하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바벨론 포로 시대보다는 덜하겠지만 그래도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가 어려운 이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뜻을 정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그 실천 방법들을 몇 가지 보겠는데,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더 많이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기간, 시내산 40일 기간에 한번 여러분 내가 어디까지 말씀을 읽을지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한번 내가 통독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 하루에 성경을 한 35장 정도 읽으면 이 짧은 기간 동안이라도 우리가 성경을 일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말씀에 집중해 보겠다라는 결단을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두 번째로 기도에 헌신해야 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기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새벽 기도, 또 공예배, 수요예배, 금요예배, 또 우리 목장예배, 가정예배, 또 시내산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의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의 기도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기에 더하여 여러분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대면하는 기도의 시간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내 눈을 들어 하나님께만을 향하겠습니다라고 나의 하루에 일정한 시간을 하나님께 떼어서 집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뜻을 정한 다니엘처럼 여러분에게 은혜와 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성령님께 의지하며 거룩하신 성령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는 아무리 결단을 하지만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작심삼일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 가운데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어떠한 뜻이 있다면 그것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말씀에 더 나아가라는 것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어떤 것일 수가 있죠. 그런 감동을 주셨을 때 내 힘과 내 능력은 부족하지만 성령님 의지하여 나갑니다. 성령님 의지하며 나가면 성령께서는 주께서 우리에게 감동 주신 것은 반드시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결단하였던 다니엘에게 두 가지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첫째, 바로 사람들에게 긍휼과 은혜를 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를 감독하고 지도했던 이 환관장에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상식적으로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한다는 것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었지만 오늘 말씀 9절을 보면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하십니다. 그래서 환관장은 열흘 동안 채소를 먹고 테스트를 해달라는 다니엘의 요청에 허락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결단해서 뜻을 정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아서는 사람들의 마음조차도 바꾸어 주셔서 오히려 우리를 돕는 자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뜻을 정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음식을 거부하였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세상 학문에서도 뛰어나게 하셨고 지혜를 주셨고, 특별히 다니엘은 모든 환상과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까지 얻었습니다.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위하여 거룩한 뜻을 정한 인생은 하나님이 특별한 지혜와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흘러가는 이 세월 속에서 특별히 시내산 40일 기도회 같은 이런 기간 중에서도 그냥 물에 물탄 듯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지만, 이러한 때에 깨어서 내가 정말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결단하리라 하고 나아가는 그 사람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축복하시는 사람은 바로 지금이 하나님을 위하여 뜻을 정할 때이구나, 결단하고 실천할 때라는 것을 믿고 순종하는 바로 그 사람들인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어렵고 특별히 교회에서 시내산 40일 기도회를 선포하고 나아가고 있는 이 시기야말로 우리가 뜻을 정할 때입니다. 결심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나에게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간구할 때입니다. 나를 유혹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는 그것들을 끊어버리시는 거룩한 결단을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고, 특별히 나는 부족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성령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시는 그 뜻을 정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뜻을 정하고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뜻을 정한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다니엘처럼 뜻을 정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위한 뜻을 정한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 원하고 말씀과 기도와 성령을 의지하는 가운데 이 시내산 40일 기도회가 보통 기간이 아니라 나의 인생 가운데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가운데 특별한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또 우리 교회와 교구와 어린이교회와 어퍼룸을 위해서 다 같이 주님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